자, 오늘은 고3 등교가 2일째 진행이 되고 있는데 학교별로 상황이 어떤지 나름대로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자. 운산고는 어때?
네, 운산고등학교 이제 등교한 지 이틀째 되었습니다. 이틀째 되었고, 학생들이 이제 제일 첫날에는 좀 긴장감을 가지고 학교에 등교를 했어요. 등교하는 그 길이 아이들이 거리두기를 실천하면서 올 수 있도록 다 표시도 해놨고, 아이들이 발열 체크도 하면서 교실로 입실을 했어요. 입실을 하고 교실에도 모든 공간들이 다 띄어져 있죠. 띄어져 있고, 담임선생님 수업을 이제 이야기를 잘 듣고 교실로 나온 순간 이제 아이들이 끌어안고 있는 모습을, 경각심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. 많이 있는데 친구들이 오랜만에 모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 좀 해이해져 있는 모습들도 보이더라고요.
예성여고 같은 경우도 지금 운산고랑 마찬가지로 모든 선생님들 학교 나오셔가지고 아침에 7시부터 학교를 나와서
와.
우리 학교 그 등교길이 엄청 길어. 그래서 그 출입문부터 한 100m 정도 돼. 그래서 그게 또 양쪽으로 갈라져 있어. 그래서 진입로가 총 3개인데 거기 다 진입로부터 서가지고 이제 거리두기 하면서 들어오게 하고, 들어오면서 고3 한 학년만 지금 등교하고 있기 때문에 열화상 카메라로 그 간격 지켜가면서 하고, 그리고 그 100m 오는 길에서 자가진단 하지 않은 친구들, 자가진단을 학생들이 지금 집에서 안 하고 오는 사례가 많기 때문에 자가진단을 핸드폰으로 하라고 해서 이제 확인한 아이들을 대상으로 이제 등교를 이틀째 시켰고, 여고고 또 인문계 고등학교라 그런지 학생들이 사실 고3에 정말 이제 걸맞게 지금까지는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고 너무나 이제 학생들이 괜찮은 학생들이구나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급식실에서도 마찬가지고 한방향 보기 같은 거 잘 준수되고 있고, 오늘 어제까지는 아무 일도 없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 좀 복통이 있는 학생이 있어가지고 그 학생은 또 119가 와서 또 이렇게 데리고 가고 뭐 그런 상황들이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별탈 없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야.
뭐 중학교 같은 경우는 이미 고등학교는 등교를 한 상황이라 그런 게 이제 눈에 보이는 상황들이 되게 많은데, 중학교는 준비는 그 뭐 각 시도교육청에서 제시해준 매뉴얼대로 준비는 다 한 상태야, 사실. 준비도 하고 이제 뭐 매뉴얼에 대한 연수도 하고 이제 진행한 상태인데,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그걸 어디까지 이제 지켜줄 수 있을까라는 이제 기대도 되면서 우려가 되는 게 더 크고, 오늘 하루 종일 보니까 여러 가지 이슈들이 또 나오더라고. 보니까 예상치 못했던.
그래서 그런 부분들 보면서 아, 이게 과연 매뉴얼대로 이게 잘 지켜질 수 있을지도 좀 의문도 되고 여러 선생님들이 있다 보니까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일단은 준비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. 그 부분에는.
지금 학년별로 격주 등교나 또 어떤 주당 몇 회 등교나 학교장이 정할 수 있게 되어 있잖아. 고3 같은 경우 매일 오지만 이제 고1, 2 같은 경우 격주가 될 거고. 그런 상황 속에서 가장 지켜져야 되는 거는 어차피 거리두기 자체는 불가능해. 이거는 안 돼. 어느 학교나 마찬가지야. 그래서 비말이 튀지 않도록 마스크를 착용하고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모든 선생님들이 학년이 낮아질수록 아마 그런 준수하는 능력은 떨어질 거라고 예상이 돼요. 선생님 눈이 있으면 지키지만 눈이 없는 순간 과시하듯이 벗는 아이들이 반드시 나온다. 요거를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 같고, 그 생활 방역, 그래서 손 소독하고 마스크 쓰고 이 두 가지만 정확히 지키도록 하는 것이 지금 나는 학교와 교사의 역할이라고 봐. 학교 안에서 그 비좁은 복도와 수많은 수백 명 또는 1,000명이 넘는 아이들이 1m 이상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다닌다는 거는 구조적으로 아예 불가능해.
형님의 말씀에 동의를 합니다만은 지금 이제 이틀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들이 겪는 그 피로도가 굉장히 상당한 것 같아요. 학생들 아침에 등교할 때 그리고 점심시간 때 선생님들이 시간 비는 선생님들마다 나오셔가지고 다들 발열 체크를 하시고 계시고 이동 수업이 있으면 이동 수업 하자마자 이제 아이들이 들어오면 다 손소독제를 꺼내가지고 손에 바르고 소독 티슈로 책상들을 다 닦고 이런 과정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아이들을 자꾸 보고 있고 잔소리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틀째만 되었는데도 어저께 저희 첫 번째 날에 교무회의를 했었거든요. 그때 선생님들께서 모이셔가지고 그 어려움을 토로를 하시는데 특히나 담임선생님들의 그 고충이 상당하신 것 같더라고요.
사실 이게 매뉴얼 상에만 봐도 교사들이 해야 될 역할들이 너무 많더라고. 그래서 아침에 등교 학교를 오기 전부터 시작해서 이제 아까 뭐 자가진단 하는 것도 있지만 그조차도 사실 애들이 잘 안 한다고 들리더라고, 소리는. 근데 그 안 한 친구들에 대한 뭐 페널티라고 하긴 그렇지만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안 했으면 안 한 대로 그냥 학교 등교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발열 체크를 해서 뭘 하고 그러니까 아침에 일과가 시작부터 애들이 학교 교문을 떠나기 전까지 교사가 뭐든지 관여를 해야 된다라는 게 일단은 원칙인 것 같아.
그렇죠.
아까 이제 동교 얘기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게 이제 하루 이틀은 그래도 교사들도 조심스럽게 하지만 이게 좀 장기화 되다 보면 피로도도 굉장히 누적될 거고 이런 피로도 때문에 교육 현장에서 우리에 대한 좀 자괴감도 들 거라는 생각도 들어.
단축 수업을 해야 돼. 그래서 지금 학생들이 격주로 나오든 격일로 나오든 결국에는 지금 수행평가라든가 그 온라인 쌍방향 수업이나 단방향 수업을 통해서 학습한 내용을 이제 확인받기 위해서 오는 거잖아.
학교에 있는 시간 최소.
확인을 해야지 이제 생기부에 쓰든 평가 점수를 내든 할 수 있으니까.
그렇죠.
그래서 학교에서의 오는 날은 평가에 초점을 두고 심플하게 수업이 진행되면서 방역과 관리에 신경 쓰는 학교 구조로 올해는 갈 수밖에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지.
음,
어.
뭐,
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저희 학교에서도 이제 선생님들이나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물어서 전원 출석을 해서 수업을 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 격주로 등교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묻는 작업 과정을 거치고 있고요.
음,
이 과정을 거친 후에 아마도 이제 학생들이 격주로 나오게 되는 그런 결정을 하게 된다면은 온라인 수업이랑 등교 수업이랑 병행하는 blended 수업으로 넘어가게 될 것 같아요.
음, 음.
그래서 그것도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 온라인 수업과 학생들이 등교했을 때 해야 되는 그 수업까지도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
뭐 실질적으로 우리 학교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학부모, 학생, 교사들의 이제 의견을 구해가지고 결정이 됐어, 우리는. 그래서 세 개의 학년 중에서 한 개 학년씩만 나오는 걸로.
음,
뭐 좀 오래된 학교라 이게 뭐 복도나 이런 이제 밀집되는 구역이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이제 한 개 학년씩 등교하고 3주를 한 텀으로 해서 이제 나오는 거지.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1학기 때 한 학년당 한 3주 정도씩 나오더라고. 그 3주 동안에 뭐 지필이든 수행이든 이제 다 나오는 기간 동안은 그걸 다 해결을 해야 되는 거고 나머지는 이제 온라인에서 블렌딩 학습 통해서 수업을 하는 이렇게 지금 결정이 된 상태야.
음.
아마 대부분의 학교가 이렇게 학년별로 뭔가 뭐 한 학년이든 두 학년이든 이제 차에서 나오는 걸로 대부분 막 결정을 하고 있더라고 보니까.